천구백육십 년대 후반 샌프란시스코. 도시 전체를 공포에 빠뜨린 정체 모를 연쇄살인마가 나타났습니다. 그는 자신을 조디악이라 불렀고 경찰과 언론에 살인을 예고하며 암호문과 편지를 보냈습니다. 수많은 희생자, 풀리지 않은 암호, 그리고 사라진 범인. 지금부터 미제 연쇄살인 사건, 킬러 조디악의 실화를 전해드립니다. 더 좋은 컨텐츠 제작을 위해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천구백육십 년대 후반 샌프란시스코 베이 지역은 그 어느 때보다 활기가 넘쳤습니다. 해가 지면 금문교 너머로 노을이 물들었고 도심에는 히피 문화의 물결이 가득했습니다. 젊은 연인들은 주말이면 차를 몰아 교외의 호수나 언덕으로 향했습니다. 전쟁과 사회 문제로 세상이 어수선했지만 이곳만큼은 잠시 현실을 잊게 해주는 평화로운 도시처럼 보였습니다. 천구백육십팔 년 십이월의 어느 추운 밤, 발레호 외곽의 한적한 도로에서도 평화로운 풍경이 이어지고 있었습니다. 데이비드 패러데이와 베티 루 젠슨. 이제 막 사랑을 시작한 이십 대 연인이 차 안에서 서로의 얼굴을 바라보며 웃고 있었습니다. 라디오에서는 크리스마스를 앞둔 계절 노래가 흘러나왔고 그들에게 세상은 그저 따뜻하고 설레는 공간처럼 보였습니다. 하지만 그 평온함의 그림자 뒤에는 이름 없는 악몽이 다가오고 있었습니다. 한 남자가 어둠 속에서 그들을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그 남자는 신문에도 경찰 기록에도 없었지만 스스로를 조디악이라고 부르며 악명을 떨칠 존재였습니다. 며칠 전부터 발레호 지역에는 정체 모를 차량이 커플들이 모이는 외딴 도로를 천천히 배회하고 있다는 제보가 들어왔습니다. 경찰은 단순한 장난이나 스토킹으로 생각했지만 그날 밤이 지나고 나면 이 지역의 평화는 영영 깨지게 될 것이었습니다. 데이비드가 창밖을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오늘은 유난히 별이 많네. 이렇게 추운 날에도 너랑 있으니까 하나도 안 추워. 베티가 살짝 웃으며 그의 어깨에 기대었습니다. 응, 우리 다음 주에도 여기 오자. 이번엔 담요도 챙겨서. 멀리서 자동차 불빛이 서서히 다가왔습니다. 낯선 차량 한 대가 조용히 그들의 차 뒤에 멈췄습니다. 데이비드는 잠시 뒤를 돌아봤지만 어둠 속이라 차 안의 사람 얼굴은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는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고 다시 창밖으로 시선을 돌렸습니다. 그러나 그 순간이 바로 평화가 끝나고 악몽이 시작되는 첫걸음이었습니다. 누군가 문득 다가와 그들의 세계를 산산조각낼 준비를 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아직 아무도 알지 못했지만 그날 밤 이후로 샌프란시스코 베이 지역은 공포의 도시로 변해갈 운명이었습니다.
천구백육십팔 년 십이월 이십일 밤 발레호 외곽의 한적한 도로에 정적이 깔려 있었습니다. 데이비드와 베티루의 차 뒤에 서 있던 낯선 차량에서 한 남자가 천천히 내렸습니다. 그는 손에 권총을 들고 있었고 발걸음은 조용하지만 단호했습니다. 데이비드가 눈치를 채고 차 창문을 내렸습니다. 저, 무슨 일이세요? 그 말이 끝나기도 전에 총성이 밤하늘을 가르며 울려 퍼졌습니다. 데이비드가 쓰러지고 비명을 지른 베티루가 차 밖으로 도망쳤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작은 발걸음은 차가운 겨울밤의 어둠을 벗어나기엔 너무 느렸습니다. 뒤이어 울린 여러 발의 총성. 그리고 정적. 다음 날 아침 지역신문은 충격적인 제목을 실었습니다. 발레호 외곽에서 이십 대 연인 피살, 경찰 수사 착수. 경찰은 치정이나 우발적인 범죄를 의심했지만 정체불명의 범인은 이미 어둠 속으로 사라지고 난 뒤였습니다. 그날 이후 지역 주민들은 외딴 도로와 호숫가를 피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누구도 그 사건이 시작일 뿐이라는 것을 알지 못했습니다. 천구백육십구 년 칠월 사일 독립기념일 밤 발레호의 다른 외곽 도로에서 또다시 총성이 울렸습니다. 달린 페린과 마이클 마조가 차 안에서 휴식을 취하고 있었고 불꽃놀이의 잔향이 남은 여름밤은 한껏 평화로워 보였습니다. 하지만 검은 차량 한 대가 다가와 헤드라이트를 켜고 멈췄습니다. 잠시 후 총성이 연이어 터졌습니다. 달린은 그 자리에서 숨을 거두었고 마조는 기적적으로 목숨을 건졌습니다. 이번에는 범인이 스스로 경찰에 전화를 걸어왔습니다. 낮게 가라앉은 목소리가 수화기 너머에서 들려왔습니다. 여보세요. 나는 오늘 밤 블루록 스프링스에서 그 두 사람을 쐈다. 작년 크리스마스에 죽은 그 커플도 내가 한 짓이다. 경찰은 충격에 빠졌습니다. 두 사건이 연결되었다는 사실은 아직 언론에 공개되지 않았던 비밀이었기 때문입니다. 범인은 경찰 수사 상황을 완벽히 파악하고 있었고 자신이 범행을 저질렀다는 것을 과시하듯 말했습니다. 며칠 뒤 샌프란시스코 크로니클과 이그제미너, 발레호, 타임즈, 헤럴드 등 지역 신문사 세 곳에 한꺼번에 편지가 도착했습니다. 봉투 안의 편지에는 기묘한 원 안에 십자가 모양의 심볼이 그려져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런 문장이 쓰여 있었습니다. 나는 사람을 죽이는 것이 가장 즐겁다. 인간은 가장 위험한 동물이다. 나는 경찰보다 똑똑하고 누구도 나를 잡지 못할 것이다. 편지에는 사백팔 개의 난해한 암호문이 동봉되어 있었습니다.
범인은 신문에 이 암호를 싣고 독자들에게 풀어보라고 요구했습니다. 그리고 덧붙였습니다. 내 말을 신문에 싣지 않으면 이번 주말에는 열두 명을 더 죽일 것이다. 도시는 공포에 휩싸였습니다. 샌프란시스코 베이 지역의 평화로운 여름밤은 이제 두려움의 어둠으로 물들었습니다. 사람들은 외출을 꺼리고 젊은 연인들은 더 이상 외딴 호수로 데이트를 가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모두가 느끼고 있었습니다. 어둠 속에서 지켜보는 무언가가, 아니 누군가가 이미 그들을 조준하고 있다는 사실을. 천구백육십구 년 팔월 샌프란시스코 크로니클 신문사는 긴박한 분위기에 휩싸여 있었습니다. 경찰과 언론이 협력해 조디악의 편지를 공개한 지 며칠 만에 한 교사 부부가 사백팔 개의 암호문을 해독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암호문 속에는 끔찍한 메시지가 담겨 있었습니다. 나는 사람을 죽이는 것이 가장 즐겁다. 죽으면 나는 천국에서 노예를 부릴 것이다. 내가 죽인 사람들은 나를 위해 일할 것이다. 이 섬뜩한 고백은 샌프란시스코 시민들을 극도의 공포로 몰아넣었습니다. 사람들은 더 이상 단순한 연쇄살인범이 아니라 어둠 속에 숨어서 죽음을 즐기는 악마와 마주하고 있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구월 이십칠일 평화로운 가을 햇살이 내리쬐던 레이크 베리사. 브라이언 하트넬과 세실리아 셰퍼드는 호수 근처 잔디밭에 앉아 여유로운 시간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바람이 잔잔히 불어오고 호수의 물결은 햇빛에 반짝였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평화로운 오후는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검은 후드와 선글라스를 착용한 한 남자가 허리춤에 총을 찬 채 천천히 다가왔습니다. 그는 숨을 고르며 낮게 말했습니다. 내 차가 고장났어. 돈과 차키를 내놔. 그럼 살려주지. 브라이언은 지갑을 내주며 달래듯 말했습니다. 진정하세요. 우리를 해치지 마세요. 그냥 가시면 됩니다. 그러나 남자는 느릿하게 고개를 저었습니다. 그리고 가방에서 긴 밧줄을 꺼냈습니다. 그는 두 사람의 손을 등 뒤로 묶고 입을 다물라고 명령했습니다. 순간적인 공포 속에서도 브라이언은 눈치챘습니다. 이 남자는 단순한 강도가 아니었습니다. 잠시 후 날카로운 비명이 호수 주변을 울렸습니다. 남자가 긴 칼을 꺼내 세실리아를 무자비하게 찌르기 시작한 것입니다. 브라이언도 여러 차례 칼에 찔리며 피투성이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기적적으로 정신을 잃지 않았습니다. 남자는 범행을 마치고 피해자들의 차문에 기묘한 낙서를 남겼습니다. 십이 이십 육십팔, 칠 사 육십구, 구 이십칠 육십구. 조디악. 날짜는 앞선 두 건의 살인 사건 날짜였고 마지막은 오늘 날짜였습니다. 마치 스스로의 업적을 기록하듯 남긴 서명. 이제 모두가 알게 되었습니다.
그는 단순한 살인자가 아니라 공포를 퍼뜨리며 스스로를 과시하는 자칭 조디악이라는 존재라는 사실을. 피투성이가 된 브라이언은 마지막 힘을 다해 도움을 청했고 병원으로 옮겨졌지만 세실리아는 끝내 숨을 거두었습니다. 생존자인 브라이언의 증언으로 인해 경찰은 처음으로 조디악의 모습과 범행 수법을 상세히 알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사건 직후 경찰서로 전화 한 통이 걸려왔습니다. 여보세요. 여기서 오늘 두 사람을 칼로 찔렀어. 그리고 나는 발레호의 총격 사건도 내가 했어. 목소리는 침착하고 느릿했습니다. 마치 일상적인 대화를 나누듯 차분했습니다. 수화기 너머에서 들리는 그 목소리에 경찰관들은 소름이 돋았습니다. 도시는 다시 한번 공포로 뒤덮였습니다. 사람들은 호숫가뿐만 아니라 밤거리를 돌아다니는 것조차 두려워했습니다. 언론은 조디악의 얼굴을 상상한 삽화를 대서특필했고 아이들은 학교에서 서로에게 속삭였습니다. 조디악이 너를 지켜보고 있을지도 몰라. 천구백육십구 년 시월 십일일 샌프란시스코 노스비치 인근의 한적한 거리는 평소와 다름없이 고요했습니다. 밤 열 시경 택시기사 폴 스테인은 마침 손님 한 명을 태우고 있었습니다. 손님은 삼십 대 중후반으로 보이는 남성이었고 회색 셔츠와 안경을 쓰고 있었습니다. 그는 목적지를 요청하며 태연히 뒷좌석에 앉아 있었습니다. 폴의 택시는 워싱턴 스트리트와 체리 스트리트 교차로에 멈췄습니다. 순간 총성이 짧게 울렸습니다. 폴은 아무런 비명도 지르지 못한 채 운전석에 쓰러졌습니다. 범인은 그의 지갑과 열쇠를 빼앗고 폴의 피를 자신의 손수건으로 닦으며 차분히 택시 문을 열었습니다. 인근의 한 집에서 사건을 목격한 십 대 형제들이 경찰에 전화를 걸었습니다. 택시 안에서 누가 운전사를 쐈어요. 회색 옷을 입었어요. 경찰은 곧바로 인근 순찰차에 출동 지시를 내렸습니다. 하지만 그날 밤 황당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목격자들은 분명 백인 남성이라고 진술했지만 무전교신 착오로 인해 순찰차에 전달된 내용은 흑인 남성 용의자였습니다. 그 결과 경찰관 두 명은 체리 스트리트에서 회색 셔츠를 입고 천천히 걷고 있는 백인 남성을 마주쳤지만 그를 그냥 지나쳐 보내고 말았습니다. 그 남자가 바로 킬러 조디악이었습니다. 며칠 뒤 샌프란시스코 크로니클로 또 한 통의 편지가 도착했습니다. 봉투 안에는 충격적인 물건이 들어있었습니다. 폴 스테인의 혈흔이 묻은 셔츠 조각 한 장.
그리고 조디악의 메시지. 나는 경찰에게 둘러싸여 있었지만 아무도 나를 알아보지 못했어. 너희는 나를 잡을 수 없어. 나는 밤의 주인이고 너희 머리 위에서 웃고 있어. 이 편지는 경찰을 조롱했고 언론을 뜨겁게 달궜습니다. 시민들은 공포 속에서 분노했습니다. 도시는 이제 조디악의 이름만 들어도 숨죽였고 부모들은 아이들이 해질 무렵 밖에 나가는 것을 금지했습니다. 경찰은 대대적인 수사를 벌였습니다. 수백 명의 제보자가 쏟아졌고 잠정 용의자도 여러 명 나왔습니다. 그중 가장 유력했던 인물이 아서 리 앨런이라는 남성이었습니다. 그는 과거 성범죄 전과가 있었고 브라이언 하트넬이 묘사한 체형과 유사했으며 주변인들에게 기묘한 발언을 여러 차례 했다는 증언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경찰은 결정적 증거를 잡지 못했습니다. 지문과 필적 감식, 혈액형 대조에서도 명확한 일치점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 사이 조디악은 언론을 향해 새로운 협박 편지를 보냈습니다. 나는 학교 버스를 노릴 것이다. 아이들을 한 명씩 쏴 죽일 것이며 경찰은 나를 막지 못할 것이다. 샌프란시스코 전역의 학교 버스에 경찰 경호가 배치되었고 아이들은 아침마다 떨리는 마음으로 등교했습니다. 시민들의 공포는 이제 일상 속으로 깊숙이 스며들었습니다. 도시는 살아있는 악몽을 공유하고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조디악은 잡히지 않았습니다. 경찰은 그를 쫓았지만 그는 늘 한 발 앞서 있었습니다. 그리고 어느 순간 그는 예고 없이 모습을 감추었다가 언제든 돌아올 수 있는 그림자로 남았습니다. 시간은 흘러 천구백칠십 년대 초 샌프란시스코 시민들은 여전히 조디악의 그림자 속에 살고 있었습니다. 거리에는 경찰차가 더 자주 보였고 사람들은 저녁이면 서둘러 집으로 향했습니다. 언론은 조디악을 대대적으로 다뤘지만 경찰 수사는 점점 교착 상태에 빠져들었습니다. 천구백칠십 년 사월 또 한 통의 편지가 샌프란시스코 크로니클에 도착했습니다. 이번에는 스스로를 조디악이라 명확히 밝히며 총 열세 명의 사람을 죽였다고 주장했습니다. 편지에는 정치인을 위협하는 내용과 나를 막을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다는 조롱이 담겨 있었습니다. 하지만 경찰은 여전히 확실한 단서를 잡지 못했습니다. 편지에 담긴 암호문은 점점 더 난해해졌고 그는 예고 없이 나타났다 사라지기를 반복했습니다. 언론과 시민들은 점차 피로감을 느끼기 시작했고 조디악의 편지는 마치 공포의 일상화처럼 느껴졌습니다.
천구백칠십 년 후반으로 접어들면서 조디악의 편지는 뜸해졌고 살인사건도 더 이상 보고되지 않았습니다. 그는 마치 안개 속으로 사라진 것처럼 조용해졌습니다. 그러나 도시는 그가 완전히 사라졌다고 믿지 않았습니다. 누군가는 그가 여전히 어디선가 지켜보고 있다고 믿었고 또 누군가는 이미 죽었을 것이라고 추측했습니다. 천구백팔십 년대 디엔에이 감식 기술이 발전하면서 경찰은 보관 중이던 증거물들을 다시 조사하기 시작했습니다. 폴 스테인의 셔츠 조각, 편지 봉투의 침, 현장 지문. 하지만 결정적인 일치점은 끝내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천구백구십 년대 경찰은 또다시 미제로 남은 조디악 사건을 검토했습니다. 수많은 수사관과 전문가들이 참여했지만 그가 남긴 암호문 중 일부는 여전히 풀리지 않았고 정체를 확인할 결정적인 증거도 나오지 않았습니다. 조디악은 결국 역사 속에서 가장 악명 높은 미제 연쇄살인범 중 한 명으로 남게 되었습니다. 그의 편지와 암호, 기묘한 상징은 범죄사와 대중문화에 깊은 흔적을 남겼습니다. 수십 년이 흐른 지금도 새로운 자료가 나올 때마다 전 세계의 범죄학자와 추리 애호가들이 그의 정체를 두고 논쟁을 벌입니다. 샌프란시스코의 오래된 주민들은 지금도 기억합니다. 그 시절 어둠이 내린 밤거리를 혼자 걷는다는 것이 얼마나 큰 용기가 필요했는지를. 조디악은 단순한 살인범이 아니었습니다. 도시 전체를 인질로 삼아 공포를 즐긴 그림자 같은 존재였습니다. 그리고 그의 마지막 편지에 쓰여 있던 짧은 문장은 오늘날까지도 사람들의 등골을 서늘하게 만듭니다. 나는 아직 여기 있다.